당신은 내 이름 석자가 굉장히 우스우신 모양인데 나 이름 석자 얻기 위해서 굉장히 애쓴 사람이다.
어떻게 하면 선생님처럼 좀 아름답게 나이 들 수 있을까?
그렇죠.
어떻게 하면 정말 선생님처럼 젊게 살 수 있을까?
50 전까지는 제가 굳건히 버텼어요. 난 그냥 할머니하고 늙을 거다 하고 뭐 그런 걸 하냐 구차스럽게 막 그러다가 이게 온 동네가 집 수리를 하니까 우리 집만 수리를 안 하면 이게 폐가가 되더라고요. 집이 안 팔려. 눈을 좀 이렇게 찝었어요.
아, 찝었어요?
네, 눈을 좀 찝었어요. 네, 왜요? 또 뭐.
너무 티가 안 나세요?
잘 찝어야지. 네, 왜요? 또 뭐.
너무 티가 안 나세요?
잘 찝어야지.